안녕하세요. 하이디입니다. 오늘은 부분 동작 익히시고 그 다음에 노래에 맞춰서 함께 해 보시겠습니다. 먼저 어깨 넓이로 발을 벌리고, 자, 두 손을 펴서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거 두 번 합니다. 그 다음에 옆으로 가기. 하나, 둘, 셋 가서 손뼉. 둘, 둘, 셋, 넷, 둘, 셋, 넷, 넷, 둘, 셋, 넷 하고 손목을 돌려서 옆으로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하고 갈까 말까, 갈까 말까, 갈까 말까 하고 그 다음에 자, 가서 손뼉 또 한 번 손뼉 뒤로 물러 셋, 넷, 엉덩이 흔들고 흔들고 앞으로 가서 하나, 둘 찍고 둘, 둘 무릎 찍고 또 한 번 가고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 자, 가슴에 손 둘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하고 옆으로 가서 아기 없는 흉내. 아, 가서 고 가고 앞에 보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주 간단하죠? 이 동작이면 됩니다. 그러면 노래에 맞춰서 함께 해보겠습니다. 자, 엉덩이 흔들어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정말로 장난 아니죠. 나만 보면 뭐가 좋은지 떨어져선 살 수 없대요. 안아달라고 업어달라고 척하는 옷을 해요. 철은 없어도 착한 내 사랑, 내게 와요 내 사랑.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을 뚫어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소풍 가면 애처럼 도시락 들고 점심도 함께 하자요. 어부바 꾸리꾸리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꾸리꾸리바 사랑해요 어부바. 어부바 꾸리꾸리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꾸리꾸리바 사랑해요 어부바. 미역에 살 하지 마세요. 이 사랑 기분을요. 나를 만나면 뭐가 신난지 끝없이 장난만 쳐요. 같이 있자고 노래달라고 척하는 뜻을 해요. 얼레 보아도 달라 보아도 철이 없는 내 사랑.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을 뚫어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햇살 좋은 날에는 김밥을 들고 공원에 놀러 가자요. 어부바 꾸리꾸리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꾸리꾸리바 사랑해요 어부바 사랑해요 어부바.